안녕하십니까. 한발 빠른 부동산 소식을 전하는 한빠부의 강규명 공인중개사입니다. 오늘은 내촌면 광암리에 소재한 전원주택 소개합니다. 저 아래 2차선 지방도에서 여기 전원주택까지 112m, 지금 보이는 포장도로에서 이렇게 남향을 바라보는 전원주택입니다. 이 건너편으로는 부드러운 산능선의 초록이 길게 이어지고 수도권에서 접근하시려면 내촌 IC 15분, 내촌면 행정복지센터 8분 거리입니다. 주변은 홍천 팔경이 있는 가리산 자연휴양림, 용소계곡과 세이지우드 CC 내촌천 등 명소가 가까운 거리라서 그런지 지금 주변 조망과 경치가 멋들어집니다. 마당의 크기도 적당하고요. 이 정도면 1억대 전원주택이라고는 믿기지 않는 퀄리티를 가지고 있죠. 지금 보이는 전원주택은 이따 뒤에 보면은 토지 면적과 금액 등 상세히 기입을 해 놓았지만 거의 30평이 되는 전원주택입니다. 주변 전경 한번 볼까요? 이렇게 주변은 초록의 물감을 들인 듯한 산림이 이 주위 전체를 빙 둘러싸고 있는 그야말로 환경이 아주 좋은 전원주택입니다. 텃밭, 이 앞 잔디 마당을 중심으로 해서 이렇게 돌아가면서 길게 텃밭이 되어 있습니다. 텃밭에는 깻잎 등 여러 수십 종류의 채소와 꽃나무들이 심겨져 있습니다. 앞에 보이는 데크도 매우 잘 돼 있죠. 가보겠습니다. 데크의 크기는 적어도 10평이 넘어 보입니다. 그리고 데크 앞으로도 이렇게 물 받침대를 이렇게 세워 놓았죠. 내부로 들어가 보겠습니다. 네, 여기는 전실의 모습, 내부의 모습 상당히 좋습니다. 들어가면은 우측으로 이렇게 큰 방이 있고, 지금은 여기에다가 이렇게 잡동사니를 갖다 놓으셨는데 원래는 옷장 옆으로 화장실도 같이 돼 있고요. 거실 못 떨어지게 생겼는데요. 자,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천정은 목재로다가 모두 마감을 했고요. 저쪽 앞쪽으로는 벽난로도 되어 있고, 네, 바닥도 잘 되어 있죠.
그리고 이중문이 두 개나 있는 큰 통창. 거실 전면은 이렇게요. 옆으로 방이 또 하나 있습니다. 아, 방들이 전부 다 큼직큼직해요. 창도 양쪽으로 두 개씩 내놓았고요. 주방의 넓이도 상당히 큰데요. 그리고 다용도실 있고요. 그 다음에 또 화장실 있고, 화장실이 두 개나 되네요. 1억대 주택에 화장실 두 개. 별로 <laughs> 저는 못 본 것 같은 기억이 나는데요. 아, 요 다용도실에서 이 바깥으로 나가는 문도 있습니다. 예, 이렇게. 이 전원주택은 무조건 이 영상 보시면 와서 보셔야 할 전원주택인 것 같습니다. 오늘 소개하는 광암리 전원주택의 토지 면적, 건물 면적 등은 뒷장에 세세히 기입하여 놓았으니 뒤까지 모두 보아주시기 바랍니다. 여기까지 모두 보아주셔서 감사합니다.